요거 저렇게 같이 줘봐. 와서. 나와봐.
이거 몰라 갖고 나와 이것을. 일놈을 다 갖고 나와.
금고를 보자마자 심기가 불편해진 남편.
금괴다 금괴 아니야. 또 요새 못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알리더라고 나 그 시기 전에.
아무라도 열면 안 돼. 요 속에 내가 뭐 비밀이 들었어.
그런 게.
뭔 일 아무라도 이거.
왜 뭔 일을 봐? 나보다 더 중요해 그것이 이것이 더 중요해.
아이 할머니보다 더 중요해.
예. 아니 왜 중요해 더 그래서 저 그렇게 뭐 성기를 해?
아 할머니보다 중요하다 나는.
왜 성기를 해? 그렇게 줄게.
아 뭔 일 해봐 아무라도.
그럼 내가 주워 던져 거라 그 뭐. 주워 던져 저 던져 뿌려 저 던져 거라 안 가르치지 뭐.
어허. 나 죽을란다 같이 줄게.
3년 뒤에 죽으려고 몰라고요. 혼자 알아갖고 못 할 거예요. 안 알려준 게 속상하지. 안 가르쳐주고 나 못 걸리게 해본 게 나 못 걸리게 해놓은 게 뭐 저런 걸 다 짜고 저러나.
아 근데 할머니가 몰라 알라고 해, 이걸 자꾸.
아, 내가 알아야 어찌 안 가르쳐주면 어쩌라고 나도.
몰라 안 같이 줘.
안 가르쳐줘? 어째서 안 가르쳐줘? 요것도 안 해주고 요것도 안 가르쳐주고 나를.
아 이거 비밀이라.
아, 비밀이라고도 안 가르쳐줘? 어? 왜 안 가르쳐줘?
아, 또 할머니 몰라도 해 이런 것은.
몰라도 해? 내풀까?
갖다 대뿌리 그러면.
내풀어? 던져 풀어?
덩그지 마 요리 놔.
아, 안, 나도, 내풀어. 이거 내풀어. 던져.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갑갑한 속. 어떻게 풀까 싶다.
아유, 저.
심란함에 짐 정리에 나선 복남 할머니.
요것도 갖다 내풀어도 흔히만은 찾아 앉지 또. 찾아 지금 저기서.
버릴 물건을 찾던 아내의 눈에 무언가를 발견했다.
일단 심겨놨어.
누구 눈에라도 띌까 싶어 꽁꽁 숨겨둔 궤짝.
물소 갖다 짰는 거. 물소. 요런 것을 이거 갖고 요걸 돌려갖고 저렇게 끓이나. 요 영감 뭐 영감이 혼자 만들어갖고 일단 자기만 금괴라 금괴 던져놓고 써. 땀도 못 걸리게. 전에 그랬어 전에. <laughs> 또 여름에 이제 이거를 막
아내도 한 번도 열어보지 못한 남편만의 비밀 금고다.
못 걸리겠구만. 이거 피리으로 막 보이지 보이더만 영감하고 물어봐야 알지 몰라. 금괴다요 금괴. 이제 저놈 하면 돈끼지.
시간도 오래 흘렀으니 오늘은 궤짝의 비밀을 풀 수 있을까? 살짝 기대를 가져본다.
예뻐지 이러면 일단은. 예! 예! 조금 더 와봐. 가봐 일어나봐. 아이고 아이고.
모든 재산 관리를 남편 혼자 하다 보니 그 속이 더 궁금해지는 아내다.
예! 요거 저렇게 같이 줘봐 와서. 나와봐.
이거 몰라갖고 나와 이것을. 이놈을 다 갖고 나와.
금고를 보자마자 심기가 불편해진 남편.
금괴다 금괴 아니야. 또 요새 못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알리더라고 나 그 시기 전에.
아무래도 열면 안 돼. 요 속에 내가 뭐 비밀이 들었어.
그런 게.
뭔 일 아무래도 이거.
왜 뭔 일을 봐? 나보다 더 중요해 그것이 이것이 더 중요해.
아이 할머니보다 대중에
예. 아이 왜 중요해 더 그래서 그렇게 뭐 성기를 해?
아 할머니보다 중요하다 나는.
왜 성기를 해? 해줄게.
아 뭔 일 해봐 아무래도.
그러면 내가 주워 떼지 뿌려라 그뭐. 주워 떼지 뿌려.
어허.
저 떼지 뿌려. 저 떼지 뿌려라 안 가르쳐주면.
나 죽을라면서 같이 줄게.
3년 뒤에 죽이려고 몰라고요. 혼자 알아갖고 못 할 거예요. 안 알려준 게 속상하지. 안 가르쳐주고 나 못 걸리게 해본 게 나 못 걸리게 해놓은 게 뭐 저런 걸 다 짜고 저러나.
아 근데 할머니가 몰라 알라고 해, 이걸 자꾸.
아, 내가 알아야 그치. 안 가르쳐주면 어쩌라고 나도.
몰라 안 같이 줘.
안 가르쳐줘? 어째서 안 가르쳐줘? 요것도 안 해주고 요것도 안 가르쳐주고 나를.
아 이거 비밀이라.
아, 비밀이라고도 안 가르쳐줘? 어? 왜 안 가르쳐줘?
아, 또 할머니 몰라도 해 이런 것은.
몰라도 해? 내풀까?
갖다 대뿌리 그러면.
내풀어? 던지 풀어?
덩그지 마 요리 놔.
아, 안 나도 내풀어. 이거 내풀어. 던지. 써.
그 속에 중요한 거 들었어지.
뭐 들었대? 하자, 자.
급기야 집어던지는 아내다.
만날 때 뭐 깨진가 그것이. 안 깨지지.
이까지 금괴가 뭐라고 못 말리는 고집에 더 골이 난다.
그 왜 집을 해뿌리?
아이고, 잡았겠다. 아주 몸띠가 다 나네. 나 몰라. 내가 참말 아주 징그라주. 딱 혼자만 잘난 거면은 저렇게. 왜 저런가 모르겠어. 저버지 못 잡고 죽었는지 내가.
남편도 화가 날 대로 난 상태다.
그 왜 집을 해뿌리? 왜? 왜?
아이, 까자, 나, 악수 봐. 이거 뭐 이제 죽어다고 자꾸 막 그랬어. 뭐 죽은 거다고 요거 막 그 짜놓고 애를 터지 사람은.
나가뿌리 할머니 저리.
나가라면 나가지 몰라.
금괴 때문에 시작된 부부의 갈등. 둘 다 한 치의 양보도 없다.
내가 나가라면 뭐 못 나갈지 알아? 뭐, 나 나가서 막 나 신경 쓰지 마. 죽어보든가 말든가. 내가 나가볼 건데.
서로 숨기는 게 없어야 부부인데 속상하기만 하다.
막 둘이 그렇게 60년을 남게 살아도 뭐 이렇게 소중히 들었는가 안 가르쳐준 거 보아. 내가 살겠는가. 내가 나가버려야지. 그래서 며칠 나가버려야지 못 살아.
강물떡!
어이!
평생 안 볼 것처럼 나가라고 하더니 금세 아내를 찾는 남편이다.
할머니! 진짜 들어나가 붙는 갑네 이제. 할머니가 이제 밥도 안 줄란가? 어떻게 야무게 만들어놔서.
나가라고 고함쳤지만 걱정이 되는 남편. 50년 금괴에 담긴 삶을 왜 이해 못하는지 모르겠다. 차곡차곡 모으지 않았다면 어찌 이만큼 살 수 있었을까?
아, 이제 좀 나이 더 들면 싹 같이 줘야지 내가 더. 내가 혼자 비밀로 갖고 있다가 죽을 때끔.
아내도 나름 서운하기는 마찬가지. 스산한 바람만큼이나 마음이 쓸쓸하다.
어디로 갔구나. 친구 집으로 갔구나. 어디로 갔구나.
갈 곳 잃은 발걸음을 어디로 돌려야 할지 하염없이 길을 걷는 복남 할머니다. 아내가 온 곳은 옆마을에 사는 딸네 집.
어디로 갈 데가 있까 아무 요리 와야.
아버지는 어쩌고?
아, 나도 불어. 혼자 밥을 해먹든가 말든가 그냥 나도 불어.
이제 나 이 나이에 이제 뭐 딸네 집으로 도망가서 어디 가겠다 이 세상에.
어쩔 거요 그래도 그저 요리 와야지 올 데가 없는데. <laughs> 그런데 안 그냥 와 내가 부여가 나와 불어 그냥.
아버지 어찌라고? 영감 이제 어쩔까 혼자 이제 살도 못하고 큰일 나네. 밥을 어찌까 끊이를 이제 당장. 근데 뭐 때문에 아버지가 싸워갖고 와서 참말로 아주 한정에서 연병 오뎅 이맥게 어메가 그냥 참말로 늙어갖고 뭐지요.
그 동기 때문에 더 그랬어. 동기 때문에.
돈
아, 나 번호 안 같이 주고 꼭 그런다고.
나도 안 같이 줘.
마당 집어 던져
나도 몰라. 그 사람 아니 엄마도 모르고 있을 건데 나도 안 가르쳐줘.
집어 던져 마당에다 집어 던져 버렸어 내가.
나도 몰라 지금.
그게 막 나가든가 말든가 번둥만둥 하고 막 욕을 하고 나가려면 나가라고 까무질고 그 소리
나도 지금 그 돈께 번호를 모르는데 엄마도 모르고 있을 건데 이때끔 못 살아.
몰랐을 때까 뭐. 그래갖고 안 가르치지.
아이고 아니 돈 다 못 온다가 그때 돈 숨겨놓고 와.
몰라 보들란 거. 몰라 누구를 줄란 거.
아이고 아이고 사돈도 아이고 오셨네.
아이고 아이고 이제
오셨어.
어머니 아이고 양말
다고.
외출했다 돌아온 큰딸의 시어머니는 사돈의 방문이 누구보다 반갑다.
양발 어찌 양발. 외교는 양발을 신었대.
왜 양말 갖다 신어버렸대.
예.
그 돈이 얼마가 들었는가 문서가 땅 문서가 그거 다 있을 건데 나도 안 가르쳐주고 엄마도 안 가르쳐주고 엄마가 화가 나서 집어 던져보고 싸우고 와버렸대 집으로.
응. 아이 왜 그럴까?
죽으려고 노망했는가 쟤는.
몰라 그게 변했는가 어쩌는가 그래요.
그래도 안 가르쳐줘.
아이고 너 시아버지도 같이 줬냐 안 같이 주지. 남자 다 그러더만 뭐. 여짝 저짝 똑같구만 뭐.
똑같아 진짜.
아마 그거 금이 들었어. 분명히 금도 들었어. 그 속에.
한 번 안 봤어.
돈하고 금하고 땅 문서
그러면 어디가 들었는지 어디가 있는지.
개가
돈깨.
응.
돈깨
사돈의 호응이 좋은 복남 할머니는 푸념을 쏟아내는데 반면 딸은 아버지가 걱정된다.
그 땅을 나오고 산들로 그렇게 많이 해도 그저께 모신 거 캐리다 캐리다 안 하고 돈 없고
걱정되지 또 끄니까
아, 걱정되지.
걱정돼.
금방 또 아버지도 밥 챙겨줘야지.
생전 데리고 살던 사람이 걱정 안 돼.
아, 엄마 이제 얼른 가. 아버지 기다리면 안 돼.
안 가, 안 가.
아이 가. 너 한대 죽고 진짜 살아갖고
안 가.
아니 오늘 저녁에 오늘 오셨으면 오늘 저녁에 가지 마.
안 가다니. 된장을 싸붙이고 있네. 안 돼, 안 돼. 엄마 아버지 가서 밥 해줘.
안 가, 안 가.
가.
아니 오늘 와셨으면 오늘
이제 금방 왔어.
아이 금방 가서 아버지 어찌라고 80 먹은 노인이 어찌라고 밥을 끓이래.
저녁에 가지 마.
요거 추운디.
아, 추워도 자기가 배고프면 먹어.
환장해 죽겠네. 엄마 안 돼, 얼른 가. 너 아버지 생각해야지.
아이가 저녁이랑 가지 마.
안 가겠어.
오늘 저녁에 하루 저녁 가지 마.
아이 가. 너 안 돼, 안 돼. 가.
아니야, 안 가.
가. 안 돼, 안 돼. 가. 가.
안 가.
오늘 저녁 하루 저녁 안 가도 돼.
아버지 어찌라고 그래요. 어찌라고.
아, 그래. 하루 종일 안 가도 되지.
하루 저녁 그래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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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제는 될 대로 되라는 심정이다.
저 왜 저런데 가야 된다. 그 아버지한테 가야 되니까 아버지 어찌라고 밥을 어찌라고 그래.
안 가.
아, 배고프면 밥 있으면 잡수겠지 배비사.
환장해 죽겠네. 이제 막 이제 들어오네 방에서.
그 시각 아내가 오기만을 기다리는 남편.
끓여 먹어야 좀 돼야 해요.
자존심에 밥 차려달라는 전화는 못하고 직접 해먹을 생각이다.
안 돌아가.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아내는 잘만 하던 가스레인지인데 마음처럼 되지 않는다.
그게 안 돌아갔고.
사실 살짝 눌러서 돌려줘야 하는데 작동법을 전혀 모르는 홍계 할아버지. 이래저래 초조해져 마루 위만 서성일 뿐이다.
아, 우리 할머니 어디 갔어? 걱정이 돼서 지금 왔다 갔다 해. 할머니, 우리 할머니. 응? 어디 갔어?
도대체 아내는 안절부절하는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더 이상 기다릴 수만은 없다. 전화는 받을지 걱정이 앞선다.
응, 전화 봐 어디 와. 아버지 거야. 전화 보나.
이런 상황에 오는 전화가 반가울 리 없다.
왜 아버지가 안 받아 전화를 아버지 니.
안 받아. 안 받아. 해봐만 안 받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전화가 몇 통에 부지 17개에서 17개가 왔어요. 부지 봐봐요.
그 이제 그래서 정대에 싸웠어.
17개가 왔어요.
잘했어.
전화 보니 이제 아버지가 나한테를. 아, 나한테를 아버지. 아버지 여보세요? 아버지 아, 나한테 전화를 했네. 왜 전화했어요? 몰라 좀 있으면 갈란가. 보낼게. 아버지 가실 거예요. 갈 거예요. 우리 집 있어. 보낼게. 아버지 가실 거예요.
나 없다라고 신호를 보내지만 소용없고 이 기회에 남편의 심보를 고쳐보려는데 도와주지 않는 딸이다.
갈 거예요. 우리 집 있어. 아버지가 전화할게 안 받아버려 엄마.
나 없다고 야 허란 게 또 있다고 있냐.
아니 저 아버지가 애가 터진데 그거 있다고 그래야지 없다고 그러지 뭐.
이 없다고 해야지 그냥.
아버지한테 가.
저기 애를 태줘야지.
내가 모시고 갈란게 나 따라가 이제.
애를 태줘야지 저기.
안돼 안 돼, 가. 아니 진짜 아버지가 뭐 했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나 떨어낼래? 나 안 가.
아버지가 지금 아버지가 엄마 속을생이 어찌 동생들 전부 다 아버지 좋다고 그러지.
아이
엄마 좋다서 하나가 없어요. 아버지가 다 저렇게 젊어서부터 맨날 엄마 아버지 테테테테 해줘서 아버지가 싫어하지.
나 좋다는 사람.
엄마 가 아무튼간에 나는 안 돼. 아버지 혼자 어쩌라고.
나는 그래 누가 집회 만드냐. 나는 안 가고자.
그러니까 군인을 늦게 갔구만.
아, 군인 안 가냐고 또
남의 집 딸들은 다 엄마 편이라는데 구남매나 되는 자식들이 왜 다 아버지 역성만 드는지
늦게 가.
엄마 아버지 때문에.
모르겠다.
아니 아버지 맨날 아버지가 뭐 우리 옷 꾸며주고 옷 다 꾸며주고
아이고 너가 다 내가 빨기는 내가 안 빨아줄까지.
다 미신이 다 해주고 학교 가면 다 해주고 돈 다 주고 가방 맨날 가방 다 저거 해주고 자전거 다 고쳐주고.
나는 아무것도 안 했니?
우리 딸내들한테 신경 안 써. 아들한테 신경 썼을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 했을 생각했지.
그래도 큰딸은 엄마 속 알아주겠지 싶어 믿고 왔는데 아버지만 생각하니 야속하기만 하다. 지금껏 자식들 위해 헌신해온 자신이 한없이 처량해진다.
아, 나 본래 눈물이 잘 나와요.
저 그지기 좋겠지.
아예 늙은 게 이렇게 왜 이런가 싶어서 눈물이 나와요.
늙어갖고 왜 그런가 싶어서 털었었지 뭐.
그래서 어찌 거야? 아버지가 저녁에 열어주고 뭐지 거야 자다가.
그럼
가야지.
얼어 죽던 하니.
아니 저 왜 저런데 엄마가 사람이랑 모른다니까 나이가 몇 살이야? 84살이야 나이가.
아, 죽으면 죽지 어쩔 거요.
아이 그거 아이고.
나가라고든지 나가보라고든지 제발 나가라고든지.
더 한장은 된장을 싸붙여 그냥 나가란다고 이 나이에 나와갖고 딸내 집으로 와서 어디가 있어 진짜. 자식이라고 믿고 왔는데 내가 엄마 말 편을 안 들, 내가 엄마 편 이제 앞으로 들어줄게 내가.
뭐 방에서. 응.
그러죠.
응, 앞으로 엄마 편 들어줄게 내가.
이제야 겨우 마음이 조금 누그러진다.
이게 얼른 가 이제. 차 타고 가.
아이고,
가지마.
아이가 저 엄마 똑같이 관종하라고 있어.
<laughs>
가 얼른 가 있나 있나 있나.
아, 이제 올게.
가지마, 가지마,
안돼 안돼 가 가.
아, 이제 올게요.
가지마.
예, 이제 올게.
가지마, 가지마.
가 얼른 와 얼른 나가 얼른 와 얼른 와.
아니,
얼른 타.
딸의 등살에 떠밀려 못 이기는 척 차에 오르는 복남 할머니.
또 개인 가자고서 그냥 따라가야겠어. 그냥 따라가야겠어, 그냥.
가출 소동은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토록 늦은 시간에 집에 들어가기는 처음이다.
왜 저렇게 잡수지 그래? 저렇게 그러면 나는 혼자 그거 가지고
아내를 보고는 퉁명스럽게 내뱉는 한마디.
아, 그런데 다 이제 거기서 못 돌아와.
너가 밥 주려고 따라왔어. 또 안 올라다가. 말 시키지 마. 말도 안 오고자. 하기도 싫어. 그렇게 밥 안 먹고 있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 8시까지. 나가 또 기아 안 차려준다.
하지 마라 뿌래. 늙어갖고 이제 뭐.
기가 막히 참말로 환장을. 니네 안 올라다가 니 와서 밥 차려준 게러니.
여전히 냉랭한 부부 사이 말 한마디 없이 그렇게 밤이 지나간다.
다음 날. 추운 날씨에 일찍부터 분주한 복남 할머니. 산수유 건조 작업을 해야 하는데 남편은 여전히 나와보지도 않는다.
안 보는 거 없단 게 이렇게 추신게라도 가져간다 온 게 적게라도 벼시라도 보라고 지만 끄다 넣은디 벼신다야 말이지.
적어도 이틀은 바짝 말려야 하는데 날씨가 도와주지 않는다.
아이고 발실은 못 살아. 이놈 신 발 부섭게. <laughs> 늙은 게 이제 추도 못 봐와.
산수유 팔 것을 준비하다 보니 바깥에 오래 있었던 탓이다.
아이고 막 발이 깨져보려고 막.
한편 웬일로 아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일어서는 홍기 할아버지. 모처럼 일을 도우려는 것일까?
발이 그렇게 시렵대?
아이고 가서 까봐 까봐 가서. 아이고 아이고 막 가서 막 포신을 갈아 신고 이걸 신고 젊음을 다 보냈어 다 보내.
아, 신 갖다 꼬매줄게.
아이고 안 신어.
나도 그만.
네 이렇게 던지.
아끼는 게 몸에 밴 남편은 해준 신발도 버릴 수 없다.
아, 안 신어.
아깝지 않?
뭐야 아까 때 떨어진 건 이미 싸지 싼 놈 신어 얼마나 비싸서 그런 것도 다 이미 끼면 신으라고 했어.
일을 돕겠다며 나선 남편이 하나도 반갑지 않은 복남 할머니. 다 떨어진 신발을 꿰매 신으라니 생각할수록 남편이 얄밉기만 하다.
영감이 옆에 신게 좋지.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나도 안 좋아. 청개구리가 그렇게 했다고. 청개구리.
왜요?
아 더울 때는 더워다르면 안 좋아지고 이제 더워지만 않게 좋아지고 안 맞다는 게 좋아.
청개구리 심보는 뭔지 이럴 땐 혼자 일하는 게 더 속 편하다.
들어가. 예 들어가. 방으로. 방으로 들어가.
아내에게 미안해서 일을 돕는 건데 서운한 남편.
잘 가라고. 어? 펴라.
그런데 방으로 들어가지 않고 어디론가 나갈 준비를 하는데 아내에 대한 섭섭함이 풀리지 않는 것일까?
바람 쐬러 가, 바람. 좀 나왔어, 이제 하도 깝깝해서. 이제 잘까지 뭐 가려면,
할아버지만의 전용차를 타고 나선 외출. 신바람이 나는 모양이다.
사실 모처럼 나들이를 나온 이유가 있다.
이런 거 하나 사줘야겠네요. 응. 어이!
그거 목 긴 거 살라요? 목 그런 게 발 커요, 작아요?
발 안 싫은 거, 발 안 싫은 거. 응. 이거 맞겠네.
바꿨어? 크든 적든 밖으로 오시면 돼.
이거 따뜻해.
예, 아주 따시해. 손 넣어봤지요?
여봐, 좀 클라나 할머니가 조금 작은 놈.
여봤어, 따뜻해. 작은 놈 줄까요?
근데 내가 알지 되게.
아, 이제 됐어.
이제 됐네.
예.
이제 됐어.
15,000원.
발시리다는 아내의 혼잣말을 들었을 때부터 결심한 것. 금괴 일에 대한 미안함도 있어서다. 가벼운 마음으로 집에 들어서는 남편.
돈 척 마.
어?
신어봐, 발이 안 맞으면 바꿔와야 돼.
아이 모르겠어.
허허, 참.
아이고 나 신게 싫어서 뭐 신겨. 맨발 벗고 들어가려면.
신어봐, 한번. 자.
어디 봐. 어 참나. 나 맨발 벗고 들어가.
아, 그럼 신어.
딱 맞을 거라며 큰소리쳤던 남편.
작아?
이렇게 아주 쨍게. 아주 보신. 아주 작아. 그냥 이때끔 삼선. 내가 발이 맞고 뭐 안 맞고 그걸 몰라.
그것도 몰라. 큰 놈 가졌도 크다거나 바꿨네.
처음으로 신을 삼게 그러면 아주 최고 큰 놈 사야 해요. 요렇게.
발 크기도 모르냐며 싫은 소리를 했지만 처음으로 직접 사다 준 신발 선물이 고마운 아내. 하지만 금괴 사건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기분은 좋아졌는데 암만도 그 큰 거에 뭐 들었는가 알고 자서 그거에 그 시기에서 안 풀어진다고. 안 풀어진다고 나는. 좋기는 좋아도.
한편 자신 있게 산 신발이 맞지 않으니 머쓱한 홍계 할아버지. 신을 바꾸러 찬바람 맞으며 다시 길을 나선다.